예수,
예수,
석가, 이분의 양심은 우리가 믿을 수가 있어.
석가,
다 했죠. 공자, 노자, 순자, 한비자, 주자.
공자, 노자, 순자, 한비자, 주자,
<laughs> 이 자가 너무 많다. <laughs> 그죠? 이런 자들이 전부
인간.
인간이란 말이에요. 그 여러분들은 이게 떨어지는 사람을 뭐 신이니 어쩐 이러고 있어. 허경영,
허경영, 안 떨어집니다.
한 가지 알아놔야 돼요. 허경영이가 축복 준 사람도 안 떨어져. 무슨 말인지 알죠? 내가 나를 거치지 않은 자가 안 떨어지는 자는 지구에 존재하지 않는다. 그리고 오백궁은 이거 안 떨어진 자들이 간다. 알겠죠, 전부? 그 뭐 하는 사람들이야? 축복받은 사람들이잖아. 어? 명패하고 축복받고. 이거 안 떨어지는 사람들이 대부분 오백궁이야. 알았죠? 그렇지? 음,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 사람이 뭐 아, 대단하다 이러면은, 아니 저 백봉석하고 비슷한 돌이 있다 누가 이렇게 말을 한다면 그 돌 이름이 뭐요? 이렇게 물어봐. 맞아 맞아. 그러면 개암석이다 그래봐.
제안석, 개암석,
개암석. 이름 있는 돌이 개암석이라고. 우리가 일반 돌이야. 그거 안 떨어지나?
떨어집니다.
어, 백궁석.
백궁석,
백궁석을 빼고는 석자가 붙으면 안 떨어지는 돌은 한 개도 없어. 사람은 허경영이가 붙지 않으면 다 떨어지게 돼 있어. 왜? 내가 여기서 말 한마디 해버리면 축복받은 사람들은 다 떨어지잖아. 그럼 인류 전체는 떨어지는 거야. 맞잖아. 우리 이전에도 이후에도 안 떨어지는 사람은 없어. 신인 한 사람 이외에. 이게 뭐예요? 응? 그러니까 이들이 말귀를 알아듣는 자는 내뿐이고, 여러분에게 축복을 줘야 이게 소통이 되지, 그지? 여러분들이 축복을 받으면 이게 무한대 지능으로 바뀌어. 근데 축복을 안 받으면 이것들은 그냥 꽃이야. 대화가 안 돼. 그래, 안 그래?
맞습니다.
음. 그래서 이분이 그렇게 진실한 분인데, 그래서 이제 아버지 이름 김지성, 축복이 들어가기 때문에 안 떨어지는 거야.
김지성,
모든 자는 다 떨어지는데 네. 내가 그들에게 에너지를 넣어주면 안 떨어져. 맞죠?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선택받은 자야 아니야. 어, 그래서 들어가. 음. 지구에서 나를 만난 이것이 한국 첫째 재벌이 된 것보다 더 행운이고, 에미상 수상자보다 더 행운이야. 알았어요? 알겠죠? 오른손은 요거야. 요렇게 요렇게 해봐. 그래서 두 손으로 잡으면 안 돼요. 요렇게 해서 걸어. 이거 땡겨봐야 돼. 천사님, 허경영이가 신인이 맞습니까? 땡겨! 안 떨어져. 요놈이, 요놈이 펴지 말고 빠져나와야 되는 거야. 맞죠? 그, 알겠죠, 이제? 반드시 혼자 할 때는 이렇게 잡으면 안 된다는 거. 두 개를 동시에 링을 걸치면 안 돼요. 하나는 갈고리야. 이거 빠져나, 이게 여 좀 굵잖아. 굵은 곳을 갖다 대. 떼. 안 떨어지네. 안 떨어지면 이건 yes란 말이야. 맞지? 어. 각자 여자는 남자가